오늘의 게임은 한 발 늦은 두근두근 문예부. 오늘 할 게임은 두근두근 문예부란 게임이에요. 자, 나온 지 꽤 됐는데 한글 패치하고서 계속 오류 때문에 안 돼가지고 이번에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15세 이상 동의하고요. 15세 이상 설정. 이 정도면 되나? 소리? 소리 어떤가요? 전체. 글자 속도. 요키. 갑시다. 뭐 맞겠지. 기다려! 성가신 여자의 주변 사람들 시선은 아랑곳하지 않은 채 팔을 허공에 흔들며 달려온다. 또 이런 사람도 있어요, 꼭. 옆집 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소꿉친구 사유리다. 요즘 만들기 힘든 친구인데 너무 오래 알고 지내서 친해진 그런 사이? 매일같이 같이 학교에 가긴 했는데 사유리가 고교 시절 들어서 늦잠이 부쩍 느는 바람에 기다려주기가 힘들어졌다. 이런 식으로 쫓아버리면 모른 척 도망가버리고 싶을 게 나을지도. 아, 이거 캠 화면을 잠깐 옮겨드릴게요. 이쪽으로 하면 되겠지? 이렇게? 나랑 맞추면 되겠다, 이렇게. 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한숨을 내쉬며 사거리에서 기다려준다. 하하. 늦잠 잤다. 따라잡았다. 이번엔 내가 기다려줬으니까. 나 무시하고 그냥 가려고 했던 거야? 너무해. 사람들이 이상해 보일까 낮게 옆에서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냐. 오케이, 오케이. 날 기다려준 건 사실 되게 자상. 춘춘.
친친이죠, 친친. 제대로 된 친친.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거리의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며 떠드는 학생들이 하나둘씩 늘어간다. 동아리 정했니? 알아보지 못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동아리 들어가겠다고 했잖아. 내가? 가능성 있지. 아무렇게나 대답해줘버린 말 중에 하나라면 서유리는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나에 대한 것이라면 걱정한다. 난 적당히 애니를 보거나 게임을 하면서 지내는 것에 만족하지만 대학교 들어가서 사회생활 적응 못한다거나 뭐 하나 재능이라도 없으면 어떡하냐고 걱정됐을 때 했을 때 말이야. 네가 행복한 게 나한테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잖아. 지금도 행복하다는 거 알겠는데 나중에 진짜 사회생활 할 때 적응 못해서 백수가 되는 상상만 해도 죽을 것 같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언제까지 날 걱정하게 만들 거야? 알았어, 알았어. 동아리 정도는 알아볼게. 장담 못하고. 노력해보겠다고 약속해줄 수 있어? 오케이. 왜 이런 속편한 여자애한테 설교나 듣고 앉아있냐고? 사회의 말이 아주 틀린 건 아니야. 상상을 좀 지나치게 하는 편인데 날 걱정해주는 걸 보면 조금이나마 풀어주고 싶은 마음이 풀어주고 싶은 걸지도 몰라. 여느 때와 다름없는 학교 생활이 끝나 있었고 가방을 다 싸고 뭘 해야 할까 생각하며 멍 때리고 있었지. 동아리라. 서류가 동아리 알아보라고 했다. 애니메이션 동아리부터 찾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 저기? 우리 반에 사유리가 들어왔고 멍 때리고 있어서 들어왔어. 너 나보다 더하다니까 대단해. 멍 때릴 때가 제일 두뇌 회전이 빠르대요. 멍 때릴 때가. 실제로 아이유도 되게 멍 많이 때린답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작사를 잘하는 거겠죠? 작사곡? 너 동아리 늦지 않아? 이렇게까지 기다려줄 필요 없었는데? 아무래도 네가 혼자 동아리 알아보는 것 같지 않아서 생각해봤는데 우리 동아리로 와라. 스카웃? 스카웃 제이? 나빴다. 문예부 부부장. 문학에는 관심도 없던 애가 어떻게 부부장이 됐냐고? 재밌을 것 같아서 참여한 거다. 얻어 걸린 거다. 애니 동아리.
새 직원을, 새 부원을 만들어 오면 나츠키가 컵케이크를 만들어 온다 했다. 근데 진짜 무식한 게 용감한 겁니다, 여러분. 진짜 무식한 게 용감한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자, 컵케이크에 홀렸어요. 그렇게 난 컵케이크의 내용을 팔고 사유를 따라 나서 계단을 따라 위층으로 올라간다. 3학년 교실과 방과 활동이 이루어지는 곳이라 매일같이 학교에 와도 오지 않는 곳이다. 교실 문을 열고 여자의 1, 5. 문예부 오신 걸 환영한다. 만나서 반갑다. 얘기 많이 들었다. 여자의 2. 남자를 데려왔다고? 분위기를 깨도 정도가 있지. 여자 3. 유키 진짜 오랜만이다. 누구지? 엄청난 귀여운 여자애만 모여있잖아. 왜 그렇게 봐? 눈을 왜 그렇게 떠? <laughs> 나츠키라고 불린 이 까칠한 여자애는 처음 보는 얼굴이다. 1학년을 착각했을 정도로 몸집이 작고 얘가 컵케이크를 만들어준다고 사유리가 말했지. 나츠키가 저렇게 툴툴거릴 땐 무시해도 된다. 나츠키 항상 밝은 친구. 유리, 우리 중 가장 똑똑한 애. 야, 똑똑하게 생겼어. 아, 근데 이거 애니메이션 이거 그림 잘 그렸다. 왜 이렇게 잘 그렸죠? 둘 다 만나서 반가워. 모니카랑 벌써 아는 사이인 것 같다. 맞아. 오. 완전 그냥 엄친아. 모니카는 엄친아. 모니카 옆에 앉으면 된다. 내 자리는 모니카 옆이다. 여초사회 이런 거, 이런 분위기. 나츠키가 위풍당당한 걸음으로 손에는 쟁반을 들고 책상으로 돌아온다. 공개합니다. 짜잔! 우와. 이야.
아이싱으로 수염을 그려놨고 귀는 초콜릿 조각. 아이싱이 뭐야? 이거 데코하는 건가? 이거 쭉쭉 뿌리는 거 이거? 이거. 귀엽다. 제빵 실력 대박인데? 나츠키 너 이런 면이 있는지 몰랐어. 드시기나 하셔. 아이싱이 입가에 가득하다. 입안에 컵케이크를 가득 문 채로 사유리가 말했다. 다른 사람은 먹지도 않았는데 아이싱이 입가에 가득하다. 나는 손가락으로 컵케이크를 이리저리 돌리며 어디부터 먹어야 할지 고민한다. 나츠키가 조용한데? 내 눈치를 보는 게 신경 쓰인다. 진짜, 진짜 만든 건가? 직접? 칭찬에 인색하구만, 스타일이. 칭찬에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꼭. 좀 낯간질로 하는 사람들. 그럴지도 모르지. 널 위해 만든 건 아니야, 멍청아. 날 위해서지. 여자들이 거의 다 그렇습니다. 이쁜 옷, 몸매가 확 드러나는 파인 옷 입는 이유가 남들 시선 바라보고 그렇게 하는 건 별로 없대요. 많이 없대요. 한 2, 3%밖에 없고 10명 중에 한 두세 명밖에 없고 나머지 대개 7, 8명은 자기 만족. 자기 만족이랍니다. 참고해두세요. 여친 없으신 분들. 나츠키 이상한 논리에 할 말이 없어서 말을 끝내버렸다. 유리가 티 세트를 들고 돌아왔다. 각자에게 찻잔을 나눠주고 쟁반 옆에 주전자를 놓고. 유리? 유리죠, 유리? 교실에 찻잔 세트를 전부 가져온 거야? 선생님께서 허락하셨다. 책을 읽을 때 차 한 잔만 한 게 없으니까. 안 그런가? 그럴지도 모르지. 모니카. 기죽지 마. 유리가 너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는 거니까. 아니, 난 그저. 야, 난 얘가 더 이쁜데? 모니카보다? 난 얘가 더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모니카가 한쪽 눈썹을 치켜 올리고 나를 향해 미소 짓는다. 문예부는 어떻게 들어온 거지? 본능대로 말한다. 본능에 따르는 짐승이니까. 사유리가 되게 즐거워하는 것 같다. 창피하면 얘기 안 해도 된다. 최선을 다할 테니까 어색해하지 말고 알았지? 문예부 부장으로서, 아, 얘가 부장이구나, 모니카. 부원들에게 재밌는 동아리를 만들어가야 하는 건 당연한 의무니까. 대단한데? 어떻게 새 동아리를 만들 생각을 한 거지? 웬만한 동아리에 들어가도 임원 정도는 쉽게 할 텐데. 당장 작년만 해도 너 토론회 회장이었잖아.
큰 동아리는 분위기가 감당이 안 된다. 예산, 선전, 축제, 싸우는 일 말고 하는 게 없다. 내가 좋아하는 일에서 뭔가 특별한 걸 해내는 게 낫겠더라고. 용의 꺼리가 되느니 곰의 머리가 되겠다. 뭐 이런 거. 다른 친구들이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면 그게 내 꿈을 이룬 거니. 되게 소박하네. 모니카만큼 멋진 부장이 또 어디 있다 그래. 모니카 말에 유리가 고개를 끄덕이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부원이 얼마 없다는 게 놀랍다. 새 동아리 만드는 거 어렵다. 그렇지. 새로운 걸 시작하는데 별로 관심 없으니까. 인기 없는 문학이라면 더더욱 그렇고. 지금 제 상황도 그렇죠. 새로운 방송을 또다시 접하는 게 여러분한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다고요. 문예부에서의 활동이 재밌고 그 가치가 있다는 걸 알기 위해선 꽤나 공을 많이 들여야 된다. 그래서 저도 지금 방송에 공을 많이 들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씩 봐주세요. <laughs> 그래서 학교 축제 같은 중요한 행사들이 더더욱 중요해진다. 우리가 졸업하기 전에는 동아리도 꽤나 키울 수 있다. 그치? 응. 최선을 다해볼게요. 잘 알잖아. 이렇게 넷, 넷에 나 하나, 다섯. 성격이나 이렇게도 다른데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니. 이런 부분을 찾는 데는 모니카의 상당한 노력이 있었다. 새 부원을 찾겠다는 말에 다들 그렇게 기뻐할지도 몰랐다. 내가 과연 이 여자애들만큼이나 문학에 관심을 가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유키 씨는 어떤 책을 읽는 걸 좋아하세요? 몇 년 동안 읽은 책이 없는데? 만화. <laughs> 나츠키가 말하려고 하다가 말을 하지 않는다. 책 읽는 쪽은 아닌가 보네요. 지금부터 바꾸면 되니까. 슬픈 미소를 짓자 나도 모르게 말해보였다. 어떤 책 좋아하는데 너는? 찻잔 가장자리를 손가락으로 훑으며 유리가 말을 잇는다. 복잡한 세계관을 자세하게 그려내는 소설들을 좋아하는 편이다. 창의력이나 글솜씨에 감명받곤 한다. 이국적인 세계에서 좋은 이야기를 그려내는 솜씨도 마찬가지. 한참이나 좋아하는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한다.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인 줄은 알았지만 책에 대해 얘기할 때 눈빛을 보아하니 역시 사람들과 관계하는 것보다 독서를 더 좋아하는 모양이다. 솔직히 좋아하는 장르는 많다. 심리적 요소가 담긴 이야기에 푹 빠지곤 하고 독자의 상상력 부족을 고의적으로 이용해 심기를 툭툭 건드리는 작가의 실력이 놀랍지 않나요?
공포물을 자주 읽는 편이긴 하지만 나도 본 적 있어. 나랑 겨우 연관지을 만한 부분을 찾아냈다. 유리랑 둘이 얘기하는 꼴 날 뻔했다. 진짜 유리 너 의외다. 순한 줄만 알았더니 모니카. 유리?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깊은 생각을 가지게 한다던가 완전 다른 세계로 날 보내준다던가 그런 책은 손에서 놓을 수가 없어요. 완전 소설 매니아네, 소설 매니아. 덕후 아니야, 덕후? <laughs> 특히 공포물 같은 경우에는 세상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준다. 설령 그게 아주 순간이라도 해도. 나츠키, 난 공포물 같은 거 싫어. 왜? 난 그냥 또 눈치를 본다. 별 이유 없어. 모니카. 나츠키는 귀여운 걸 쓰는 걸 좋아하니까 안 그래, 나츠키? 뭐라고? 누가 그래? 저번 모임 때 놔두고 간 종이. 거기에 쓰던 시가 있던데 제목이 시끄러! 그리고 그거 내놔! 알았어, 알았어. 컵케이크라든가 시라든가. 역시 나츠키답게 다 귀여워. 사유리가 나츠키에게 다가가 어깨에 손을 올린다. 안 귀엽과. 시도 써? 가끔. 뭔 상관이야? 멋있어서. 보여주는 거 그런 생각 없어? 싫어. 마음에 안 들어 할 거야. 자신이 없는 거구나.